안녕하세요. 경제적, 육체적 어려움으로 힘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희망적인 결과를 만들어드리는 산재 가이드입니다. 형틀 목공수는 일용 근로자로서 근무하게 되는 특성상 고용보험 자격 이력 명세서에서 일용근로 신고 이력을 통해 업무상 질병에 대한 산재를 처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2004년 이전에는 건설 일용 근로자에게 고용보험 가입이 의무가 아니었기 때문에 현금을 받고 일한 경우 근무 기록이 남지 않아 경력을 확인하기 어려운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와 더불어 2004년 이후에도 이러한 관행이 계속 이어져 왔기 때문에 실제로 근무한 기간보다 서류상 경력이 더 짧게 인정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형틀 목공수는 정규직 근로자와 달리 일당을 받으며 생계를 유지하는 직종으로 쉬지 않고 일할 수밖에 없는 현실에 놓여 있습니다. 하지만 서류만으로 근무 경력을 확인하는 방식에는 한계가 있어 실제 근무한 경력을 입증하기 위해서는 간접적인 증거를 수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예금거래 내역서나 출력 공수표 등이 있으며 이를 통해 근무 기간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목수의 업무는 신체적으로 매우 고강도이며 이로 인해 실제 경력이 적게 인정되더라도 업무상 질병에 대한 산재 승인율이 높은 편입니다. 근골격계 질환은 물론이고 소음성 난청, 폐질환, 심지어 철거 작업을 수행한 경우에는 위암까지도 업무상 질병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형틀 목공수는 거푸집, 파이프, 서포트, 오빗기, 합판, 투바이 등 다양한 자재를 하루에도 수십 장, 많게는 수백 장씩 운반하는 작업을 수행합니다. 이로 인해 일일 누적 중량물 취급량은 산업안전보건공단에서 제시한 기준인 250kg을 훨씬 초과하며 거푸집의 설치 및 해체 작업을 하면서 망치, 폼핀, 빠루 등 도구를 사용하여 전신에 반복적인 부담을 주는 업무를 지속적으로 수행합니다. 이러한 작업 환경으로 인해 회전근개 파열, 경추 추간판 탈출증, 주관절 내외상과염, 수근관 증후군, 요추간판 탈출증, 요추협착증, 추간공 탈출증, 무릎 반월상 연골 파열, 원발성 무릎 관절증 등 다양한 질환이 발생하며 각 상병은 발생 부위가 다를지라도 산재 신청 시 높은 평가 점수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목수는 유해인자별 노출 위험도가 가장 높은 직종으로 꼽힙니다. 건축 현장의 특성상 굴착기 소음이나 동료 작업자의 작업 소음 등 다양한 소음에 지속적으로 노출되기 때문에 근골격계 질환 외에도 소음성 난청으로 산재 승인을 받는 경우도 흔히 발생합니다. 고강도의 작업 환경에서 많은 위험 요소에 노출되며 그에 따른 업무상 질병도 다양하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실제 경력과 근무 조건을 입증하는 서류가 부족하더라도 간접적인 증거와 함께 작업 환경에 따른 위험 요소들을 충분히 고려한 산재 신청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제 목수가 건설 현장에서 낙상사고를 당했을 때 장애급여를 보상받은 사례를 알아보겠습니다.
2022년 6월 건설 현장에서 목수로 근로하시던 근로자가 목공 작업을 하던 중에 불의의 낙상사고를 당하여 제4번 경추골절, 제7, 8번 흉추골절, 뇌진탕, 요추 염좌, 좌측 어깨 회전 근개 파열 등의 상병을 승인받았습니다. 2023년 4월까지 10개월 정도 요양급여와 휴업급여를 지급받으며 요양하다가 치유 후 장애심사를 받았습니다. 요양종결한 병원에서 주치의한테 장애진단서를 발급받아 근로복지공단 관할지사에 제출하였고, 근로복지공단은 척추의 경미한 기능장애가 남은 사람, 척추의 중등도 변형장애가 남은 사람 또는 척추신경근장애가 남은 사람으로 장애 상태를 판단하여 제12급 제16호의 장애 등급을 결정하였습니다. 근로복지공단은 평균임금 18만 2,500원에 장애 제12급 일시금 154일을 곱하여 장애일시금 2,810만 5천원을 지급하였습니다. 산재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산재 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